성도 여러분, 오늘은 팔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십팔 장입니다. 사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쬐이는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이것이 무슨 말씀일까요? 하나님은 내리쬐이는 햇빛, 더위와 같고 그리고 자욱하게 끼어있는 운무, 구름과 안개와 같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하나님이 계시더라도 아무 일도 안 하시는 것 같다. 저렇게 악한 사람들을 내버려 두시고 또 가난하고 약한, 약한 사람들을 피해를 보는데도 하나님은 도와주지 않으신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는 무능한 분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무 말씀도 없으시고 또 하나님은 조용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잠잠히 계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하실 모든 일들을 이루고 계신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리쬐이는 일광, 더위와 같이 조용하게 아무 일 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안개처럼 자욱하게 끼어 있어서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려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치 농부가 포도 철이 되었을 때에 그 가지를 쳐서 잘라버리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은 때가 되었을 때에 심판을 내리시고 또 하나님은 악한 자들을 멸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농부가 밭에 씨를 뿌리는데 농부는 그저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고 열매를 맺힌다고 했어요. 농부는 그것이 어떻게 된 일인지 알지 못하지만 그렇게 천국은 자라서 열매를 맺힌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무 일도 안 하시고 어떤 일도 벌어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져도 하나님은 천국을 이루시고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고 계신다 하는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은 늘 함께 하셔서 주님의 크신 뜻을 이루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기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먹이시고 또 잔잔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고 계십니다. 제가 한 번은 캘리포니아에 있는 어떤 식물원에 가본 적이 있어요. 거기에 나무에 주렁주렁 허연 것이 매달려 있어서 웬 실이 매달려 있나 하고 봤더니 그것이 아니고 나무에 걸려 있는, 그래서 자라는 그런 식물들이었어요. 이것이 어떻게 자라는가 하고 물어봤더니 그들은 안개와 이슬을 먹고 어, 이 공중에 있는 질소를 고정해서 그래서 먹고 자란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도 하나님은 생명을 살리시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총이 늘 함께 계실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햇빛과 그리고 운무와 같이 조용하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가장 가까이 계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먹이시고 이끄시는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